옛 이야기 요술 항아리.
감동과 눈물로 엮은 이야기. 견우와 직녀. 아주 오랜 옛날 하늘나라 임금님에게 예쁜 딸이 있었어요. 배를 아주 잘 짜서 이름도 직녀였지요. 직녀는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배를 짰어요. 캄캄한 밤하늘에 베틀 소리가 울려 퍼지면 별들이 별똥별을 떨어뜨려 하늘에 반짝반짝 수를 놓았지요. 직녀는 정성 들여 짠 옷감으로 하늘나라 사람들의 옷을 만들었어요. 직녀가 만든 옷은 너무나 아름다워서 하늘나라 선녀들이 무척 좋아했어요.
이렇게 곱고 예쁜 옷을 만드는 직녀공주님은 아마 마음씨도 이 옷처럼 고우실 거야.
선녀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흐뭇해진 직녀는 더욱더 열심히 배를 짰어요. 하늘나라에 향긋한 봄이 왔어요. 바람이 꽃향기를 몰고 와서 코를 간지리자 직녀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래, 꽃을 따다 옷감에 수놓으면 정말 아름다울 거야.
직녀는 알록달록 예쁜 꽃들을 찾아 하늘나라 들판을 돌아다녔어요. 그때 직녀의 눈에 저 멀리 소를 몰고 가는 한 청년이 들어왔어요. 청년의 이름은 견우였지요. 세월이 흘러 견우와 직녀는 서로 좋아하게 되었어요. 둘은 황금색 꽃반지를 끼워주며 혼인을 약속했지요. 임금님도 소를 열심히 돌보는 견우가 믿음직스러워 혼인을 허락했어요. 견우와 직녀는 신랑 신부가 되어 선녀들의 축복 속에 혼례를 올렸어요.
부부가 된 견우와 직녀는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견우는 푸른 들판에서 소를 돌보는 일도 잊고 직녀는 베틀에 앉아 베를 짜는 것도 잊었지요. 이제 하늘나라에는 철커덕 철커덕 베틀 소리도 우어 우어 소모는 소리도 들리지 않게 되었어요. 선녀들은 견우와 직녀를 걱정했어요.
혹시 견우님과 직녀님이 아프신 것은 아닐까?
철학이 담긴 생각 장면.
어느덧 하늘나라에 겨울이 찾아왔어요. 직녀가 겨울옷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선녀들은 추워서 오들오들 떨어야 했어요. 또 견우가 돌보지 않은 소들이 제멋대로 날뛰는 바람에 하늘나라 들판은 아주 엉망이 되었지요. 임금님은 머리 끝까지 화가 났어요.
일은 하지 않고 날마다 놀러만 다니다니.
임금님은 견우와 직녀에게 큰 벌을 내렸어요.
이제부터 둘은 서로 떨어져 지내거라. 직녀는 은하수 서쪽에서 베를 짜고 견우는 은하수 동쪽에서 소를 돌보거라.
견우와 직녀는 뒤늦게 눈물을 흘리며 후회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었어요. 임금님도 벌을 내리긴 했지만 사랑하는 두 사람을 떼어놓으려니 마음이 아팠지요. 그래서 1년에 한 번 음력 7월 7일에만 견우와 직녀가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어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7월 7석이 되었어요. 견우와 직녀는 한달음에 은하수 강가로 달려갔어요. 하지만 은하수가 너무 넓고 깊어 건널 수가 없었지요.
보고 싶은 견우님!
보고 싶은 직녀님!
견우와 직녀는 서로의 이름만 애타게 부르다 끝내 발길을 돌려야 했어요.
7월 칠석이 되어도 만날 수가 없는 견우와 직녀는 웃음을 잃고 눈물로 세월을 보냈어요.
은하수를 건널 수 있다면 좋으련만.
견우와 직녀가 흘린 눈물은 하늘나라 아래로 아래로 흘러내려 땅 위에 숲과 마을을 휩쓸었어요. 그 바람에 땅 위에 살던 사람들과 동물들이 큰 고통을 받았지요. 다시 긴 시간이 지나고 다음해 7월 칠석이 다가왔어요. 오늘도 은하수 강가에 나와 서로의 이름을 부르며 울던 견우와 직녀는 깜짝 놀랐어요. 까치와 까마귀들이 서로 서로를 의지하면서 길고 튼튼한 다리를 만들고 있었으니까요.
견우님, 직녀님, 이제 은하수를 건너가세요.
드디어 만난 두 사람은 또다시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견우와 직녀는 다음해 7월 칠석을 약속하며 눈물 대신 엷은 미소를 머금은 채 헤어졌어요. 내년에도 까치와 까마귀들이 만든 오작교를 건너 만날 테니까요. 다시 하늘나라와 땅 위에 평화가 찾아왔어요. 다만 아직도 7월 칠석 날에는 견우와 직녀가 만나 흘리는 기쁨의 눈물이 부슬부슬 비가 되어
땅을 적셨어요.